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인 대표 권동욱입니다 자 금일은 서울 용산구로 가고 있고 시공할 차량은 소나타 뉴라이즈입니다 금일 시공은 소나타 뉴라이즈 차량의 전동 트렁크 시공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소나타 뉴라이즈 차량 고객님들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지만 순정옵션으로 전동 트렁크를 선택할 수 없어서 고객님들이 많이 아쉬워하시고 불편해 하셨습니다 그 불편함 제가 편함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용산구 방문 쏘나타 뉴라이즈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누르게 되면 트렁크도 어퉁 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누르더라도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닫을 때는 뒤로 가서 여기 있는 손잡이에 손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 자, 외부 순정 버튼 원터치 누르셨을 때도 이렇게 퉁 하고 열기되어 있지만 닫을 때는 버튼 장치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손잡이에 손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있습니다. 실내에도 보시면 트렁크를 열수 있는 버튼 이 있습니다. 이 버튼 원터치 눌러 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퉁 하고 열기되어 있지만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누르더라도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닫을 때는 뒤로 가서 안쪽에 있는 손잡이에 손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있습니다. 자 그럼 전동 트렁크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잠시 후 시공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뜨겠습니다. 서울 용산 방문 소나타 뉴라이즈 차량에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 되었습니다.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트 통에 나무 볼트 없이 잘 마감되었습니다. 자 여기 스마트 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트렁크 닫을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이 버튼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실외 순정 버튼 이 버튼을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는 저희가 만들어드린 이 버튼 이 버튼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에서도 트렁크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열 때는 이 버튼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는 이 버튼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서 내리실 때이 버튼 원터치 눌러서 트렁크 열어 주시고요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가실 땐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이 버튼 원터치로 트렁크 닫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버튼 스마트키 실외순정버튼 세 가지 모두 다 호환되니 고객님 편하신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카인이었습니다.